부처님 말씀, 비교에서 자유로워지기. 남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기운이 빠지고 나 자신이 작게 느껴지고 심지어 내가 이룬 것도 하찮게 느껴지지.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스스로의 가치를 흐리게 합니다. 자신을 바라보는 눈이 고요하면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법구경. 이 영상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의 언어로 풀어낸 마음치유 명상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비교로 흔들린 마음을 조용히 나의 중심으로 되돌리는 시간을 함께합니다. 부처님 말씀 인용. 남을 부러워하는 이는 끝없는 갈망에 갇힌다. 자신을 알아차리는 이는 이미 자유를 얻는다. 법구경. 현대적 해석. 비교는 자신을 모를 때 일어납니다. 비교는 타인이 나보다 더 나아 보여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생깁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잘하지? 나는 왜 항상 부족하지? 나도 저만큼 되어야 하는 거 아냐? 이 질문들이 끊임없이 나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비교하는 순간 고요함은 멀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삶의 적용. 나는 지금 누구와 나를 비교하고 있을까? 지금 조용히 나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나를 비교하고 있지? 그 비교가 정말 의미 있는 걸까? SNS 속 누군가의 모습, 친구의 성과, 옆 사람의 말 한마디, 그건 한 장면일 뿐이지 그 사람의 전부도 나의 전부와 비교할 수도 없는 것. 비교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이미 걸어온 길, 내가 지켜낸 마음을 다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비교를 줄이는 건 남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를 더 잘 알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천천히 말해보자. 나는 나대로 잘 가고 있어. 내 길은 남의 길과 같을 필요가 없어. 내가 느리더라도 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이 비교의 사슬을 하나씩 끊어줄 거야. 마무리 명상적 문장. 이제 눈을 감고 최근 나를 작게 만들었던 비교의 순간을 하나 떠올려 봅니다. 나는 지금 그 비교를 내려놓습니다. 나는 나의 걸음을 돌아봅니다. 나는 지금 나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길은 오직 나에게만 의미 있는 길입니다. 나는 지금 비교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함께 비교의 습관을 놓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 충분합니다. 작은 깨달음이 큰 위로가 됩니다. 다음 명상에서 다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고요한 마음의 한 송이 꽃이 됩니다. 부처님 말씀, 비교에서 자유로워지기. 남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기운이 빠지고 나 자신이 작게 느껴지고 심지어 내가 이룬 것도 하찮게 느껴지지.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스스로의 가치를 흐리게 합니다. 자신을 바라보는 눈이 고요하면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법구경. 이 영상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의 언어로 풀어낸 마음치유 명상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비교로 흔들린 마음을 조용히 나의 중심으로 되돌리는 시간을 함께합니다. 부처님 말씀 인용. 남을 부러워하는 이는 끝없는 갈망에 갇힌다. 자신을 알아차리는 이는 이미 자유를 얻는다. 법구경. 현대적 해석. 비교는 자신을 모를 때 일어납니다. 비교는 타인이 나보다 더 나아 보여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생깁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잘하지? 나는 왜 항상 부족하지? 나도 저만큼 되어야 하는 거 아냐? 이 질문들이 끊임없이 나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비교하는 순간 고요함은 멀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삶의 적용. 나는 지금 누구와 나를 비교하고 있을까? 지금 조용히 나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나를 비교하고 있지? 그 비교가 정말 의미 있는 걸까? SNS 속 누군가의 모습, 친구의 성과, 옆 사람의 말 한마디, 그건 한 장면일 뿐이지 그 사람의 전부도 나의 전부와 비교할 수도 없는 것. 비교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이미 걸어온 길, 내가 지켜낸 마음을 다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비교를 줄이는 건 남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를 더 잘 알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천천히 말해보자. 나는 나대로 잘 가고 있어. 내 길은 남의 길과 같을 필요가 없어. 내가 느리더라도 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이 비교의 사슬을 하나씩 끊어줄 거야. 마무리 명상적 문장. 이제 눈을 감고 최근 나를 작게 만들었던 비교의 순간을 하나 떠올려 봅니다. 나는 지금 그 비교를 내려놓습니다. 나는 나의 걸음을 돌아봅니다. 나는 지금 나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길은 오직 나에게만 의미 있는 길입니다. 나는 지금 비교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함께 비교의 습관을 놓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 충분합니다. 작은 깨달음이 큰 위로가 됩니다. 다음 명상에서 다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고요한 마음의 한 송이 꽃이 됩니다.